느낌이, 그치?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, 새로운 게 들어가 있거든. 견과류나 이게 뭔지 모르고.
오.
쫄결에 차가 생겼네. 테스트 드라이브를 하려고요. 어, 봤더니 진짜 비싸서.
어떤 거?
달러야. 음, 이쁘다 이거.
어, 그거 이쁘다. 그건 좀 예쁘네.
십육 달러야.
오, 시상에. 깔끔한 거 예쁜 거 잘 산 거 같아.
네. 이게 일 점 사 달러도 아니고 십사 달러. <laughs> 세금 포함해서 십사 달러.
음. 이거, 이게 어떻게 만 이천 원짜리야? 엄청 좋아.
봐봐.
진짜 주인공이 있잖아.
음.
그 고민했던 거는 요만한 거였잖아.
음.
되게 싸게 잘 산 거 같아. 너무 괜찮은 거 같아. 나 너무 잘 산 거 같아.
음. 어, 생각보다 소음이 있다. 괜찮아?
집에서 쓰는 거니까.
그러니까.
이거 오십오 달러도 안 됐던 거 같은데. 괜찮지?
음.
예뻐, 그리고.
있다.
짜짜짜짜. 이 아이는 잘 썼습니다. 가져가세요.
이 소리 좋다. 또각또각또각 소리 난다.
응.
초콜릿 부러지는 소리라고 하는데. 또각.
갑자기 초코쿠키 먹고 싶다.
<laughs> 원래 막.
감칠맛 장난 아니다. 맥주 한 잔은
응. 안 먹어?
음, 조금만 먹을까?
지금 먹자.
못해도 다섯 번 되지 않을까?
기억 안 남는데? 크리스마스 때밖에 기억이 안 나.
그 이외에도 오일 파스타도 해주고 까르보나라도 해주고.
까르보나라는 기억에서 지웠는데? 우리 같이 지우기로 한 거 아니었어?
근데 그게 잘, 다 잘 되면 좋은데 안 되면은 진짜 막 그 해결하는데 시간이 다 오래 걸려, 하나씩.
응. 음. 딱 사는 것처럼 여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, 지금처럼.
음,
어때?
그렇지요.
근데 지금 하늘이 너무 예뻐.
저기 저분은 뭐 하는 거야? 강아지랑 노는 거야?
어디?
강아지 쓰담쓰담 해주는 거 아니야?
어.
어, 바단가 했는데 그냥 끝이야, 몇 개.
하늘도 너무 예쁘고. 테이크아웃을 해서 비치에 가서 먹을 거예요.
찐일 것 같아서 좋아.
기대돼.
집에 가서 먹어야 되나 우리? 아, 나 이거 먹을 수가 없어.
맛있겠다. 고수 맛이 난다.
음. 근데 뭔가 좀 매콤한 혀가 혀를 자극하는 게 좀 있다. 뭔가 매콤하니.
맛있어?
음.
그거 나 고등학교 때 엄마가 맨날 도시락으로 싸주던 거야.
진짜? 너무 맛있어. 한 입에 쏙 들어가고.
음.
나와서 같이 밥 먹으니까 좋다.
내가 일주일에 최소 한 번, 최대 두 번은 나올게.
<laughs> 내가 활기를 찾는 데 도움이 될 거야 해가지고. 그냥 집이 너무 어둡고 이러니까.
음, 나오니까 좋다.
그러니까.